정부 각 부처가 올해 어떤 일을 할 것인지 알리는 업무 보고가 시작됐습니다. 올해 과학계에서는 어떤 중요한 연구들이 진행될까요?
오늘 사이언스 매거진에서는 올해 국가연구개발사업 추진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한양대학교 과학기술정책대학원 김상선 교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정부에서는 과학기술 진흥을 위해서 다양한 정책들을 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왜 이런 지원을 해야 하는지 당연하다고 말씀하실 것 같은데 <laughs> 어떤 이유들을 좀 꼽아볼 수 있을까요?
<laughs> 네. 뭐 당연한 것처럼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도 이제 시청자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과학기술 특성 중에 하나가 타임 lag, 그러니까 시간 지연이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기술을 지금 당장 개발할 수가 없고 미리 선행적으로 투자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어떤 타임 렉의 어떤 특성이라든가 또 공유성 공공기술이라든가 국가 안보 관련 기술 이런 것들은 기업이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정부에서는 이제 기초 원천 기술이라든가 공유성 공공복지 기술, 또 대형 복합 기술, 또 그리고 이제 기술력이 부족한 중소 중견 기업의 경쟁력 강화 이런 쪽을 정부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연구 개발 지원 외에도 세계 각국은 고급 인력 양성이라든가 또 기업의 연구개발 지원을 위한 조세, 금융, 정보, 인프라 이런 다양한 지원 방안을 강구 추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계획이 복잡해 보이지만 결국 따지고 보면은 연구개발, R&D를 집중적으로 지원해야 된다는 얘기 같은데요. 올해 예산이 어느 정도 책정됐습니까?
네, 연구개발이 우선 가장 눈에 띄죠. 직접 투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금년도 국가과학기술 예산이 19조 1천억입니다. 19조 5천억. 그러니까 작년에 19조 1천억 대비 1.9%가 증가했죠.
예.
그래서 거의 20조 원대에 이뤘는데요. 이런 국가 R&D 예산은 세계적으로도 결코 적은 규모가 아니고 또 이게 전체 국가 예산 대비, 전체 예산이 금년도에 지금 400조 5천억이거든요. 그래서 400조 5천억 대비 4.87% 해당되는 금액입니다. 아시다시피 금년도에 지금 가장 시급한 문제가 일자리 창출이라든가 경제 활력 제고인 점을 감안해 볼 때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그 미래의 씨앗인 그 과학기술 분야에 대해서 각별히 배려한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참고로 이 국가 R&D는 미래부라든가 산업부, 교육부, 중기청, 방사청 이런 데를 포함해서 34개 부처청위원회가 같이 참여하고 있고요. 국가과학기술심의회하고 과학기술전략본부를 중심으로 해서 종합적으로 조정하는 그런 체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국가 연구개발 사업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올해는 어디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이뤄질 거라고 좀 보십니까?
네. 한 두세 가지 말씀드리면은요.
제일 먼저 아마 이제 경제혁신 선도에 중점을 둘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는 이제 AI 로봇이라든가 ICT 융합 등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고 경제혁신을 주도하는 데 중점을 두고요. 동시에 중소중견기업의 성장 사다리 맞춤형 지원을 강화하고 기업 주도 R&D 사업의 투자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기초연구 투자 확대죠. 그래서 지난해 과학기술 전략회의에서 확정된 내용 중에 하나가 창의적 상향식 기초연구 수혜를 높이겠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거기에 따라서 개인 집단 기초연구 지원을 확대하고 또 신진연구자 생애 첫 연구비 제도를 처음으로 신설을 하고요. 또 개인 연구 과제 수를 대폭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아울러서 이제 미래부하고 교육부 간의 연계 협업을 함으로 해서 연구 개발과 인력 양성 이 양측의 어떤 시너지를 창출해 나갈 계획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국민 행복 실현에도 중점을 둘 계획인데요. 먼저 요새 날로 심화되고 있는 그 재난재해 문제에 대해서 범부처적으로 집중 대응해 나가고요. 동시에 이제 요새 감염병 질환이 지금 굉장히 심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가 방역 체계와 감염병 R&D를 연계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예.
아울러 지난 11월 달에 파리 기후협정에 따른 신기후 체제가 출범에 따라서 청정에너지 R&D라든가 이런 데 투자를 강화하고 제로 에너지 빌딩, 대용량 에너지 저장 시스템 이런 에너지 신시장 개척도 적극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예. 계획의 중심을 보면은 지난해 그 기조를 쭉 이어가는 그런 계획도 충분히 있는 것 같은데요.
뭐 그렇죠. 네,
미래부의 그 비중이 크지 않습니까? 예산 편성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네.
미래부는 특히 어느 연구에 집중을 할까요?
그래서 총 아까 19조 5천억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예.
그중에 이제 한 6조 8천억 정도가 미래부가 쓰는 돈이기 때문에 제일 큰 규모로 쓰고 있죠. 미래부는 이제 6조 8천억 예산을 써서 지금 국가과학기술연구회 산하에 각종 출연연구소가 있어요. 정부 출연연구기관, 또 직할 출연기관 이런 기관들을 육성 지원하고 동시에 이제 기초원천연구라든가 우주 원자력 핵융합 등 이런 빅 사이언스 대형 연구 사업, 또 기술 사업화, 인력 양성, 또 과학기술 국제화, 국제과학 비즈니스 벨트 이런 사업을 지원할 계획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금년도에 미래부가 이제 중점 추진하려고 하는 방향을 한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요. 첫 번째가 이제 연구자 중심의 연구 지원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자유공모형, 그러니까 bottom-up으로 이렇게 지원하는 그런 그 기초연구 지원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고, 기초연구를 중심으로 해서 후속 연구과제 지원 확대를 통해서 연구 단절 완화해서 연구자가 연구에 몰입할 수 있는 연구 환경을 조성해 나가는 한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애 첫 연구 이런 걸 신설해서 신진 중견 연구자의 연구 기회를 확대하고 조기 연구 정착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가 이제 R&D 성과 창출을 가속화시키기 위해서 바이오라든가 나노, 기후, 우주기술 등 이런 핵심 원천 기술의 성과를 통해서 과학기술을 기반으로 한 산업 육성 모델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아울러 이제 뭐 요새 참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미세먼지라든가 재난안전 등 국민의 삶의 질에 직결되는 문제에 대해서도 해결하기 위한 R&D를 중점적으로 강화시키고, 또 대학이나 출연연의 공공 섹터에서 나오는 기술 사업화를 촉진을 가속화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 전략적 미래 준비를 위해서 first mover로 도약하는 데 필요한 전략적 R&D 투자를 강화하는 한편 글로벌 협력을 통한 연구 역량 강화에도 중점을 둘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연구 현장과의 소통을 대폭 활성화시킴으로 해서 무늬만 있는 제도가 아니라 현장에서 작동 가능한 실효성 있는 제도 개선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할 계획입니다.
정부가 나서서 이렇게 R&D 사업을 지지하는 만큼 성과가 잘 나와서 일자리 창출, 경제 활력 제고 등 국민 생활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또 성과를 강조하다 보면 이게 또 다른 압박이 되질까 하는 그런 걱정도 듭니다.
네. 그럼요. <laughs> 그렇죠. 네.
정부의 지원이 성과를 거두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제가 볼 때는 이제 지금 물론 정치 현안도 복잡하고 합니다만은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미래를 준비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대한민국이 이제 fast follower에서 first mover를 지향하겠다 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게 세계적인 원천 연구 성과 창출인데요. 이걸 위해서는 그 기다림, 인내심, 그러니까 일관되고 지속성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금년에 정치 환경이 어떻게 바뀌더라도 이런 데 휘둘리지 않고 연구에만 몰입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는 게 아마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행정부라든가 정치권에서 미래를 위한 과학기술에 대해서는 초당적으로 지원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가 이제 연구자 중심의 지원 체제 구축에 중점을 두는 것입니다. 연구개발은 연구자 어깨에 달려있기 때문에 물론 한정된 자원을 대상으로 어떻게 선택적으로 스마트한 투자 전략을 마련해야지요. 그런 전략을 바탕으로 해서 연구자가 본인이 잘할 수 있는 연구, 하고 싶은 연구에 중점적으로 몰입함으로 해서 세계적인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지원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지금 우리가 과학기술 중심 사회라고 하는데요. 과학기술 중심 사회에 과학기술이 따로 놀지 않고 모든 분야하고 연계해서 그 분야에 실질적으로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체제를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금년에 이제 다음 정권에서 뭐 과학기술 행정체계 개편 이런 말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럴 때 부처 이기라든가 조직 이기를 넘어서 정말 과학기술이 모든 분야에 중심적으로 역할할 수 있도록 그런 체제를 고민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이제 새 큰 그림이 나왔으니까요.
네.
세밀하게 여러 연구개발 정책이 잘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올해 국가 연구개발 사업의 이모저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한양대 김상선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